자, 이곳은 지리산 3대 풍류가 살아있는 마을입니다. 3대 풍류라면 지리산에 오르고 활을 쏘고 판소리를 듣는 그런 옛부터 전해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희 마을에 오시면 이성계가 황산 대첩비를 세운 황산 대첩지가 있고, 그 다음에 가왕 송옥록과 명창 박초월 생가터가 있고, 그 다음에 지리산 둘레길을 걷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는 마을입니다. 그리고 저희 마을에 오시면 각종 체험 프로그램과 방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동편제 마을입니다.
운봉하면 동편제 마을이 유명한데 동편제 마을을 알고는 있었는데 국악의 성지하면 동편제 마을. 그런데 산양이라는 체험이라는 곳을 처음 알게 돼가지고 아이들하고 한번 와봤는데 아이들이 만져보고 느껴보고 거의 오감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마을의 그 문화적 자산과 또 아름다운 자연 환경, 그리고 우리 마을의 소박한 마음들이 합쳐져서 마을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나 방문객들을 위한 만족도가 있는 그래서 더불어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마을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런 어디에 목적이 있냐면, 본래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없어지지 않는 마을을 만들자 이런 요건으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많은 일들을 청년들과 같이 하면서 그 고령화된 마을 주민들과 새롭게 들어오는 청년들과 앞으로 미래 세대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렇게 행복한 마을이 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휴락 공간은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내려온 소나무 숲과 도토리나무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담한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휴락 공간은 현대식 목구조 형태로 지어져 있고, 휴 공간은 마을 안길의 형상화시켜서 아름다운 세련미를 자랑하는 건축물입니다. 내부로 들어가시면 전통 온돌식 구조로 되어 있고 현대식 이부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 안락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락은 보통 식당으로 운영하다가 특별한 경우 기업 워크숍, 그 다음에 체험장, 그리고 문화 공연장으로 이용하는 복합 문화 시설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희들 마을에서 대표적인 체험은 동편제 판소리, 그 다음에 산양 농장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산양 먹이주기와 산양 아이스크림, 크림치즈 만들기, 피자 등의 체험을 하고 흑돼지 버크셔 K로 유명한 돼지고기로 소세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마을을 방문하신다면 즐겁고 현대식으로 되어 있는 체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 한번 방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